예, 감사합니다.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아, 신약성경 마가복음 일 장 우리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가 이르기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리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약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창을 먹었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리라.
<clears throat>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오늘 이 하늘의 우리 가운데 역사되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특별히 우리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지체들에게도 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되어지고 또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믿음으로 새롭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된 은혜의 모습들이 있어질 수 있기를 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덧 우리들이 이제 십이월 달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어느덧 이번이 십이월 둘째 주를 우리가 맞이하게 되었죠. 아, 사실 우리가 엄밀히 이야기하면 이제 십이월은 아, 바로 대림절 기간이라고 우리들이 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성탄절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 시작되기 전에 사 주일 동안 네, 어, 사 주일 동안을 가리켜서 대부분 십일월 마지막 주나 또는 십이월 첫째 주에 해당하는 그와 같은 것들이 첫 주일로 아, 그와 같은 시작이 되어져서 네 번째 주일이 해당하는 아, 십이월 이십사일에 마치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대림절 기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그러하기 때문에 아, 이제 지금이 오늘 어떻게 보게 되면 십이월 첫째 주, 둘째 주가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대림절 기간에 속해 있는 아, 그와 같은 주리, 주일이기도 하는데 아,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처럼 대림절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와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사실 여러분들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대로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기다릴 때 큰 대자가 아니라 기다릴 때 임할 임, 그러니까 아, 기다리고 기다, 임하는 임하심을 기다리는 아, 그와 같은 절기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것일까요? 다름 아니라 이미 오신 주님을 기억하고, 누구를 기억하고? 주님을, 이미 오신 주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아, 그와 같은 기간, 그와 같은 절기가 바로 대림절 기간이고 대림절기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들이 꼭 기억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라틴어 아드벤투스라고 하는 말을 번역한 것인데요. 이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공항이나 기차역에서 곧 오실 손님을 초조하게 기다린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처럼 이처럼 여러분들 대림절 기간 동안에는 다시 오신 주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 주님을 기다리는, 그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기간, 절기를 우리는 대림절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대림절의 의미는 다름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주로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 또한 우리에게 부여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 오심을 간절히 고대한 것처럼 성도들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맞기 위하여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라나타라고 외치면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마라나타라고 그와 같이 외쳤던 그와 같은 말씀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이 땅 가운데 종말론적인 삶을 살기 위해 참회와 순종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아, 그와 같은 기간이 되어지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아, 그와 같은 믿음의 시간들, 믿음의 절기가 되어야 되는 아, 그와 같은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정리하고자 하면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오심과 다시 오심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의 절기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흔히 어, 이 땅에서 이제 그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되어지는 것은 정월초와, 정월초하로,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새로운 새해가 시작이 되어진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처럼 어떻게 보면 교회력으로 새로운 절기, 새로운 시작은 어떤 절기냐면 바로 대림절의 첫 주간, 그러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기간에 한 달여 기간, 한 달여 전에 그 기간이 바로 교회력으로 이야기하면 아, 새로운 해를 시작하는 첫 기간, 첫 시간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들이 아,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들이 대림절 기간 중에 어떻게 보면 세 번째 주일에 해당하는 이와 같은 주일에 오늘 우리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주의 길을 준비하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주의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마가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복음서 중에서 제일 먼저 기록된 성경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이 제일 먼저 시작되어지는 성경이 어떤 성경입니까? 어떤 성경이죠?
마태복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언뜻 생각할 때 어, 신약 성경 중에 제일 먼저 기록된 성경을 우리가 마태복음으로 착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서 제일 먼저 기록된 성경은 마가복음으로 알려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주후 육십 년에서 칠십 년 사이에 로마에서 사도 베드로의 믿음의 아들이었던 마가에 의해서 기록이 되어졌다 해서 우리는 마가복음이라고 그와 같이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가가 복음서를 기록하였던 두 가지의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일 먼저 마가복음을 기록하면서 그 특별한 두 가지가, 두 가지의 이유가 있었는데, 그 첫 번째는 다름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 둘씩 어떻게 보게 되어지면 어, 순교하게 되어지고 어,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지는 그와 같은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제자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복음서를 기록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느끼지 못했습니까? 다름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던 제자들이 살아있고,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서 얼마든지 주님의 말씀과 행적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이제 얼마 있지 않아 곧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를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와 같은 기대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복음서를 기록할 필요성을 별로 느끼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기대, 기대했던 대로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속히 이루어지지 아니하였고, 그리고 살아있던 많은 제자들이 하나둘씩 순교하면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세상을 떠나게 되어지니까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기록해야 하겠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생각이 들어갔고, 이제 마가가 그 첫 번째로 복음서를 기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들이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다름 아니라 여러분들, 당시 기독교인들은 심한 박해를 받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구 때문에 그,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바로 로마 황제, 그러니까 아, 네로라고 하는, 특별히 우리가 역사를 보게 되어지면 네로 황제가 아주 극악무도한 일들을 행하면서 로마시의, 로마시가 불을 나게 되어지는 그와 같은 원인을, 어, 원인을 일으켰던 사람이었는데, 자기가 불태웠던 로마시의 어, 그와 같은 비난을 모면하기 위하여서 기독교인들에게 그 책임을 뒤집어 씌웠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졸지에 로마시를 불태운 사람들로 몰린 기독교인들이 대대적인 박해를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잡혀가서 모진 고난을 받게 되어지고 고문을 받게 되어지고 죽임을 당하게 되어졌고, 살아있는 기독교인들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지하 동굴 카타콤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곳에 피신하였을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로 피신하게 되어지는 그와 같은 일련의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핍박이 시작이 되어지고 고난을 받게 되어지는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 놓여졌을 때 다름 아니라 믿음을 심어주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하기 위한 신앙의 격려가 필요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마가가 복음서가, 마가의 복음서가 바로 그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되었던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바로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복음서를 기록한 마가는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어떤 말로 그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시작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자, 이와 같은 말씀 속에서는 아주 중요한 의미의 말씀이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씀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복음이다라고 할 때 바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도 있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예수님 자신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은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다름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누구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그분의 하신 말씀을 오늘 우리는 복음이다라고 하는 말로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가는 자신이 기록한 이 복음서에 바로 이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에 대하여서? 다름 아닌 예수님에 대하여서, 예수님이 행한 행적과 그 기사에 대하여서 어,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들이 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가가 집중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중요하고 왜 내가 이 복음에 집중하고 있는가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일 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의 말입니까? 다름 아니라 이 말은 당시 흔하게 사용되었던 유대의 사람들의 이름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은 히브리 말로는 여호수아라고 하는 말인데 그 의미는 구원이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마가는 두 가지의 중요한 이름을 덧붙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흔한 말 가운데 하나였던 이 예수라고 하는 말에 어떤 말을 덧붙였습니까? 앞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과 그 예수라고 하는 말 그 뒤에 어떤 말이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을 덧붙여서 그 예수님을 이와 같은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러분들, 내 자신을 소개할 때 가장 먼저 어떤, 어떤 걸 소개합니까? 자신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나를 소개하죠. 바로 이처럼 오늘 마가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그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처럼 예수라고 하는 말에 어떤 말이 덧붙였다고요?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 덧붙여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말은 예수가 비록 인간의 몸을 입고 마리아와 요셉의 가정에서 태어나고 그리고 이름은 당시에 가장 흔한 여호수아라고 하는 말과 같은 예수라고 하는 말이, 말로 붙여졌지만 그러나 그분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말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예수라고 하는 말에 뭐 어떤 이름을 덧붙였다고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을 덧붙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보통 그리스도라고 그와 같은 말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로 쉽게 붙여서 이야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하는 말과 말의 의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어떤 말이라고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러분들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바로 히브리 말로 이야기하면 메시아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메시아는 어떤 의미입니까? 구원자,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그리스도가 이 땅을 구원할 구원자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이 땅을 구원할 구원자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가가 이야기하는 예수님을 소개할 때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 인생들을, 이 세상을 구원할 자이시다. 이 세상을 구원할 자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이 이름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와 같은 말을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의미의 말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우리가 믿고 신앙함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시대가 어렵고 힘들수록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오기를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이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 구원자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인데, 당시 로마 황제들은 자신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까? 자신들이 신으로 추앙을 받고 신처럼 군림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 황제들은 어, 자신들이 신처럼 군림하면서 자신들을 그렇게 부르도록 강요했을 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일들을 행했을 때 많은 기독교인들이 어떻습니까? 그와 같은 일을 오직 우리를 우리의 메시아가 되시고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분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함으로 인하여서 많은 고난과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신앙 고백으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와 같은 말을 사용했다라고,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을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안에 믿음으로 승리해 나갈 수 있는 은혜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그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이십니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사실을 적극적으로 소개하고 증거하고 있는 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당시 많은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그리스도 메시아인 줄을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예수님을 일찍이 알아보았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 그리스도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소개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세례 요한은 정말 짧은 생애를 살아가면서 죽임을 당한, 비극적으로 이 세상을 떠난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그는 어떤 칭찬을 받았던 사람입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칭찬을 받았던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이처럼 세례 요한이 이와 같은 칭찬을 받을 수 있었던, 왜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었을, 있었을까요? 물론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 귀한 일에 온전히 헌신하고 준비하는 헌신하고 준비하였던 그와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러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도 세례 요한이 어떠한 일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고 그리스도께 헌신했던 그와 같은 모습들을 우리들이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안에 이 아, 이제 대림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며 또 그분을 맞이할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들을 갖춰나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세례 요한은 어떻게 이 일에 헌신했습니까? 다름 아니라 먼저 메시아를 맞을 준비하라고, 메시아를 맞을, 메시아 맞을 준비를 하라고 외치며 그 삶을 나타냈던 모습을 오늘 우리들이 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왕이 어디를 행차할 때 의뢰했던 일이 어떤 것입니까? 왕이 가는 길을 잘 정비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왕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길을 정비하고 닦았던 것처럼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해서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와 같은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세례 요한이 외쳤던 예수님 맞을 준비는 어찌 보면 다른 것에 있지 아니하고 회개하고 회개하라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씀을 오늘 우리 가운데 실현하는 그와 같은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회개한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무슨 말입니까? 바로 자신들이 죄인임을 솔직히 인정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지금까지 지었던 모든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결단하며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의 모습임을 오늘 우리들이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주의 길을 준비하라 외치면서 우리 가운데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으니 복음을 믿, 믿는 그와 같은 삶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외쳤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 모습이 주님을 영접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필요한 준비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준비하는 것이 은혜 받기에 합당한 모습인 줄 오늘 우리들이 꼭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의 시간에 우리가 믿음으로 준비하고 그 예배에 임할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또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 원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준비된 자, 자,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들, 우리 학생이 우리가 공부하고 자신의 학업을 연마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다름 아니라 학업 이후에 우리의 새로운 인생들, 새로운 직업이나 여러 가지 일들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학업에 임하고 또 준비하는 것처럼 그와 같은 준비가 소홀하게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 쓰임받는 그와 같은 일에 부족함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들이 기억해야 된다, 기억해야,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학업을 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나 또 어떠한 또 직업을 준비하고 또 직업을 갖고 있는 그와 같은 일들을 감당해 나갈 때 우리가 바른 준비, 준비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크게 쓰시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가 준비하는 일에 소홀함이 없는 그와 같은 믿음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특별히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이제 이 대림절 기간 어떻게 보게 되어지면 이 대림절을 지키는 의미가 어디에 있을까요? 다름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잘 맞이하기 위해서도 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삶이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또 믿음으로 준비함을 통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뻐하고 그리고 주님이 탄생하신 그 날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기뻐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들, 세례 요한은 어찌 보면 모든 영광을 메시아에게 돌리기 위하여서 자신을 지극히 낮췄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당시 세례 요한에 대한 수많은 사람들의 평가는 한마디로 대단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메시아가 이 세례 요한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정도로 대단한 영향력이 있었고 인기를 가지고 있었던 그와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세례 요한이 누구를 소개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예비하고 준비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라고 그와 같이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당시 더러운 신발끈을 푸는 것은 누가 하는 일이었을까요? 노예나 하찮은 일에 하는 노예, 노예들이 하는 그와 같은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실, 어, 그러니까 신발이 모래 사막을 거닐고 모래 사막이 많았기 때문에 얼마나 신발에 흙이 많이 묻었겠습니까? 모래바람에 많이 묻고. 그런데 그와 같은 일, 신발끈을, 신발을 털고 신발끈을 푸는 일은 어떤 사람이 하는 일이었냐면 노예만 할 수 있는, 노예만이 하는, 아, 그와 같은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하, 아주 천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은 말하자면 다름 아니라 나는 오실 메시아 앞에 노예밖에 되지 않, 노예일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살, 그와 같은 삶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위대한 사도 바울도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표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들이 어찌 보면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고 있는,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높이고 주님의 이름만이 드러나고 또 그와 같은 일들이 나타날 수 있기를 위하여서 우리가 겸손하게 내 자신을 낮추는 아, 그와 같은 믿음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받게 되어지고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와 같은 일들을 감당하게, 감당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주님이 다시 오시고 또 주님이 탄생하신 그 성탄의 날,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 날을 우리들이 대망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예비하고 믿음으로 준비하고 또 우리의 자신을 낮추고 주님이 높아지는, 주님만이 존귀케 되어지는 그와 같은 모습에 우리가 쓰임받고 사용되어지는 아름다운 은혜의 모습들이 있어짐을 통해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관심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의 사명을 이분을 증거하는 데 집중하고 이분을, 이분의 그, 아, 주님을 증거하는 일에 집중할 뿐만 아니라 그분이 다시 오심을 우리들이 기다리고 예비함을 통하여서 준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은혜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역사되어지고 나타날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모습들이 있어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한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돌아, 주의 말씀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이제 성탄의 그 주님을 우리들이 예비하고 준비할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아름다운 이 모습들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역사되어 줄 수 있기를 위하여서 우리들 함께 결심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